안녕하세요, 꿈골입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와 엑셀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수식과 제가 봤을 때 가장 유용한 함수 하나로 시작할까 합니다. 먼저 여러 셀의 내용을 합쳐 새로운 셀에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and로 셀의 내용을 합치는 것이죠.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셀의 주소를 이해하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A열의 첫 번째 셀은 에이 원, C열의 세 번째 셀은 씨 쓰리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성경 자료가 있다고 치면 E 투 셀에 마우스로 클릭을 하신 후 먼저 equal을 입력합니다. equal은 이 셀의 데이터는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 후 계속 다음과 같이 입력합니다. 그럼 다음 화면과 같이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데이터를 만든 것이죠. 그런데 좀 아쉽죠? 우리가 원하는 모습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즉, 장, 절 등의 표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셀 사이에 필요한 글자를 입력합니다. 글자를 입력할 때는 큰 따옴표로 묶어서 표시합니다. 물론 and도 함께 표시해 주셔야 합니다. E 투 셀을 다음과 같이 수정합니다. 그럼 훨씬 깔끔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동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위의 수식을 응용하여 다음과 같은 수식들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도움이 되는 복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E 투 셀을 클릭하고 맥에서는 Command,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키와 함께 C를 누르면 셀의 내용이 복사됩니다. 메뉴에 수정 복사를 누르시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E 쓰리 셀에 Command V로 붙여넣기를 하시면 신기하게도 창 일 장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엑셀과 스프레드시트 등에서 셀의 수식을 복사하면 상대적인 위치를 참조하여 붙여넣기가 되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여러 셀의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럴 때는 복사할 셀을 클릭하고 구석에 나오는 핸들을 클릭 드래그하여 쭉 내려줍니다. 자동으로 셀들이 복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좀 수준을 높여서 만약 상대적인 셀을 참조하지 않고 셀들을 복제하지만 한 셀은 고정된 셀을 참조하도록 하려면 셀 이름에 string을 붙여 string A, string 투라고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 그림과 같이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다면 E 투 셀에 에이 투 셀의 절대 주소와 나머지 수식을 입력하고 그것을 복제하면 같은 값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프레드시트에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유용한 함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vlookup 함수입니다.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글 도움말에서 발췌했는데 말이 오히려 더 어렵네요. 이건 먼저 예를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하였듯 데이터 시트에 성경 자료를, 어, bible 시트에 성경 약어와 성경 전체 이름을 입력하도록 합니다. 이제 좀 전에 작업했던 데이터 시트의 E two 셀에 처음처럼 수식을 입력합니다. 여기서 처음에 에이 투라는 내용 대신 vlookup 함수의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런 수식이 되겠죠. 그럼 아까 봤던 창 일 장 일 절 대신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라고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vlookup 뒤에 나오는 괄호 안에 네 가지 항목을 인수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인수는 내가 찾고자 하는 데이터의 기준이 되는 자료입니다. 즉, 두 번째 인수인 범위의 첫 번째 열에서 이 자료를 찾으라는 뜻이죠. 두 번째 인수는 위에서 말했듯 찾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그 범위가 같은 시트 내에 있고 열 전체를 범위로 한다면 그냥 A 콜론 B와 같은 형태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열 전체가 아니라면 에이 쓰리 콜론 비 텐과 같이 셀 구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것은 셀 구간은 복제가 될 때 상대 주소로 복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절대 주소 형식으로 지정을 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그냥 A 콜론 B와 같이 열로 지정하는 것이 편리하겠죠. 검색 범위가 같은 시트가 아니면 시트 이름 느낌표와 같이 느낌표를 사용하여 시트를 표시한 후 열 범위를 표시합니다. 네 번째 인수는 일반적으로 영 또는 false를 표시합니다. 정확히 일치하는 데이터를 찾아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 또는 true로 사용하면 유사한 값을 찾아주는 것인데 본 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 최대값을 찾습니다. 영 또는 true를 사용하고자 할 때는 기준이 되는 열, 위에서는 bible 시트의 A열이 되겠죠. 이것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인수는 숫자로 지정이 되는데 내가 찾은 자료에서 가로로 몇 번째 열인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열이 일이므로 이라고 되어 있으면 검색 범위 A 콜론 B에서 두 번째 열인 B열을 의미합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지정된 숫자가 범위 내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십삼을 지정하려면 최소한 범위가 A 콜론 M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상 두 가지는 제가 스프레드시트와 엑셀에서 데이터를 다룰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설명하는 거의 대부분의 이 두 가지 개념과 함수가 사용이 될 것입니다. 이상을 참고하여 다음 강좌 이전에 여러 다양한 형태의 성경 인용 형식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속히 다음 강좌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평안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